안녕하세요. 소양강블루베리 농부입니다. 이제 요즘 농장에서 하는 일은 이제 삽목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전화를 주셔서 어, 삽수를 나눔해 줄 수 없냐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사실 저는 매년 삽수를 무료 나눔을 해왔습니다. 따라서 올해도 마찬가지 삽수 무료 나눔을 하겠습니다. 제가 무료 나눔하는 삽수는 듀크 품종입니다. 듀크 품종은 내한성이 영하 삼십 도까지 버티는 추위에 아주 강한 품종이고, 또한 조생종으로서 유월 십일에서 십오일이면 이제 첫 수확이 가능한 품종입니다. 아울러 열매도 크고, 어, 단단해서, 어, 많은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품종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우리 농장에서는 매년 이와 같은 듀크를 삽목하는데, 이제 독자분들이 요구에 의해서 이것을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삽수가 필요하신 분 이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삽수를 나눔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만 전에는 착불 택배로 보냈는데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몇몇 분이 아, 수령을 거부해서 다시 저한테 오면서 제가 이 왕복 택배비를 <laughs> 변상한 그런 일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그러한 것을 예방하자는 차원에서 택배비는 선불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작년에 이제 보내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 용토도 같이 보내달라, 또 뭐 컵도 보내달라 이렇게 하시는데, 이 용토 같은 경우 시중에 나와 있는 블루베리 전용 상토를 인터넷으로 구매하신다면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블루베리 전용 상토를 구입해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런 컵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컵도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블루베리 전용 상토를 물반죽해서 여기다 집어넣고 삽수를 꽂아서 햇빛이 잘 드는 데 두, 두면은 아, 누구든지 쉽게 아, 삽목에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삽수를 받으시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일련의 삽목 절차를 간단하게 소개하고 어, 원하시는 분들께 삽수를 나눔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내드린 삽수는 스물다섯 개에서 한 서른 개 정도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받으시면 우리 한쪽은 이렇게 삐죽하게 잘려 있고, 이렇게 삐죽하게 잘려 있고 사선으로, 한쪽은 이렇게 수평으로 잘려 있을 것입니다. 이 삐죽하게 잘려 있는 부분이 아랫부분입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시중에서 블루베리 전용 상토를 사서 상토를 물반죽해서 이와 같은 컵 화분에 채우고 이것을 꽂아 주시면 됩니다. 이 정도 꽂으면 됩니다. 한 절반 들어가고 절반 남긴다 하는 그 정도 생각을 가지고 꽂아 주십시오.
그리고 햇빛이 가장 잘 드는 곳에 두고 물 관리만 잘하면 됩니다. 제가 이 삽목하는 방법을 핵심 정리해서 요 위에다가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이 삽수를 받으신 분은 요걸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요 위에 있는 링크를 그대로 따라 해보시면은 아, 누구든지 백 퍼센트 성공할 수 있습니다. 삽수가 필요하신 분은 아래 전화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신청한 절차에 대해서 다시 문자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블루베리 재배와 귀농 귀촌 관련된 영상을 촬영해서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십시오. 제가 알고 있는 블루베리 재배와 관련된 모든 노하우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